네, 안녕하십니까. 내추럴티비 시청자 여러분. 드디어 대망의 방수공사가 완료가 됐습니다. 어, 벽면하고 바닥하고 어, 전부 싹 다 어, 셀프로 했습니다. 정리를 했는데요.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전체적으로 뭐 천장이며 바닥이며 싹 다 방수를 어, 제가 했고요. 어, 전반적으로 싹 다 깨끗하게 어, 싹 다 했습니다. 회색으로 했고요. 바닥은 회색으로 했고 벽면 천장은 흰색으로 다 했습니다. 정리는 이런 식으로 다 깔끔하게 했습니다. 예, 뭐 전반적으로 방수 공사를 스스로 했는데요. 한 이 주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여러모로 뭐, 어, 방수, 어, 페인트도 칠하고 그 전에 뭐 빠데 작업, 시멘트 작업 한다고 여러모로 이제 시간이 좀 걸렸는데요. 혼자니까 애로사항도 많고 힘, 힘이 들어요. 어, 그런데 이제, 어, 이제 비가 안 새기를 바라면서, 어, 좀, 어, 미리 좀 했습니다. 어, 내년을 기약해서 또 이제 비가 안 새기를 간절히 바랄 수밖에 없고요. 예, 이런, 이런 식으로 셀프로 충분히 가능하니까요. 시청자 여러분도 어, 이렇게 한번 시간 나시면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예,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이상입니다.